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 어, 냉면 먹으러 동탄이라고 엄청 멀리까지 왔거든요.
이 더운 날.
<laughs> 여기에 근데 누가 있어요?
어.
음, <laughs> 우리의 여성 장군님이 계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장군님 뵈러 왔어요.
어, 기다려.
<laughs> 실 장군님께서 이렇게, 예, 이렇게 계십니다. 평양 명가.
자,
어, 언니 멋져 보이는 거 봐, 이거. 어? 어. 그 다음에 또, 어, 또 이런 눈부신 거 봐.
헉, 아니,
이 가마는 뭐야, 이 가마 뚜껑. <laughs>
야, 순실 언니가 이런 식당 사장님이 됐다는 게 뭔가 되게 뭉클하지 않아?
어, 멋지다. 그러게. 얼른 들어가서 우리 <laughs> 언니 좀 볼까?
음, 정말. 우리 그 언니는 사실 이만갑 출연자들의 대왕 엄마 같은 역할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맞아.
근데 이렇게 식당까지 차렸다니까 뭔가 언니 되게 뭉클하고, 아, 이 얼굴 벗에 복이 덕덕, 그냥 복이 다 덕지덕지 붙어 있어, 언니가.
음. <laughs> 자, 우리 실물 보러 갈까요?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언니.
언니 축하한대. <laughs> 어째?
<laughs>
이건 누구야? 이건 누구야?
나요. <laughs> 나요.
밥 안 먹었지?
밥 안 먹었지?
와우.
아, 조금 이따 먹으라. 지금 브레이크 타임 시간이야.
아우, 내가 그냥 이 뒤까지 걔가 붙었으라이.
아, 세상에 이 많은 연예인들은 어이구야.
언니, 언니
야, 신혼이 것도 다 있어.
제 것도 있어요?
축하해. 다 했다고?
진짜?
정말? 어머,
내가 어디 있어? 내 웃기만 해봐. <laughs> 어디 있어요? 나 구석탱이에다 몰아놓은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신 언니, 나는 없네.
<laughs> 나도 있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우리 혁명동지 순실이 언니의 평양명가. 오, 있네, 있네. 어이, 누구야, 옆에. 이, 이 옆에 분은 누구세요? 어, 이렇게 멋진 분들 옆에 이렇게 내가 있네. 아우냐. 기분이 좋네, 언니.
야, 어떻게 너네, 너는 내 동생이란 여자가 이렇게 관심도 없냐?
음.
<laughs>
왜?
너
왔잖아, 그래, 언니, 우리.
나 관심.
혁명, 혁명적으로 좀 인간적으로 좀 그러지 말자.
어. 아, 그래, 언니.
언니가 이렇게 했지 벌써 왔어야지.
언니, 정신없어. 나 이봐, 이봐, 다 터져가지고도 왔다니까.
뭐, 왜 그래?
왜 그러게, 이 병.
남편한테 두들겨 맞았구나.
어, 맞으면 이렇게 되나 봐요, 지금.
<laughs> 내가 좀 때리자.
우리 남편 때려줘.
빡빡.
<laughs>
사장님. 응?
이제 순실 언니라고 막.
어째? 얼마면 돼?
아,
진짜 하지 마, 안 어울려?
<laughs> 얼마인데?
어, 그건 안 어울려?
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
한 장은 줄 수 있어. 한 장 십만 원. <laughs>
에이, 보통 영화에서 한 장은 일억인데.
우리 일억 갖고는 안 놀아. 그냥 십만 원이면 돼. 십만 원. 우리 만 원 보고 살아.
아,
진짜?
어,
식당이 되게
좋아, 좋아.
어,
어,
깔끔해요.
깨끗하지?
어, 깨끗하다.
어.
어, 여기가 원래 고깃집이어가지고 십 년 동안 했대.
어.
그래서 장사가 좀 잘 된 집이야.
아,
근데 좀 많이 좀 이게 기름도 막 너무 많고 해서 다 청소 용역업체로
음. 음.
아,
엄청 해가지고 칠 다시 다 하고 에어컨 다시 다
아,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
깨끗하게 싹 색칠 다시 하고.
깨끗하구나.
원래 이 푸른색도 내가 다
어,
어.
맞춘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원래 그냥 세멘트 색깔이었는데
네,
어, 어, 역시 언니.
이런 색도 우리 단체복에 맞춰서 색깔 다 맞추고, 어, 색깔 다
예쁘다.
어,
맞춰서. 우리 주방 구경 한번 할까요? 일로 오지 마요.
주방 구경이요?
그래요.
해도 됩니까?
아니 그냥 막 들어오는 거지 뭐.
아유,
덕후들,
야, 똥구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이 덕후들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 탈북민들이라 고개를 못
네?
아, 진짜?
돌립니다.
아,
예.
역시 또 순실
그렇습니까?
우리 우리
언니가 다 우리 쪽 분들을.
네.
자, 이분도 탈북민.
네.
<laughs>
아, 아유, 뒤에 이순실.
아, 아, 그러면 다 요리하시던 분들이신 거예요?
어, 아니 다 탈북민들이야.
네, 어머, 언니 너무, 너무 좋은 일 하셨네요.
어. 언니, 저 아니, 언니야.
어?
놋그릇 봐, 놋그릇.
어.
<laughs> 어, 그릇이,
면 누르는 기계도 언니가 다 사셨네.
어, 다 이게 다 새로 샀어.
어.
그릇이 이렇게 다 놋그릇이에요?
다 놋그릇이에요.
야, 언니 이거
저기랑 다 그릇이에요.
진짜요?
너 그릇 가격이 장난
그러네요. 어,
이게 그릇
아니던데.
너무,
맞추는 데만 몇 천만 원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릇만
어,
어,
해도 많이 나갔을
세상에.
식기, 숟가락, 젓가락까지 싹 다.
것 같아.
어, 너무 깨끗하다.
그치. 야, 역시 순실 언니 성격답다. 깔끔하네.
그리고 내가 하나 보여줄게.
뭐든지 다.
이게 바로 북조선 빵인데요.
어,
어머,
네.
어, 메밀, 메밀하고 메밀 그 국수 누르고 가루가 남아서
북조선 빵. 언니,
언니, 좀
그래서 조금 했는데,
어,
먹어보자.
아니, 아니 지금 이거 먹지 마.
너무,
어, 괜찮아요.
식었어.
너무 오랜만에 이 빵을 본다.
조금만. 또 고향의 향수를.
이건 별로야. 아까 손님들 나간 거는
어,
음.
얘는 그냥 굽이 쪄서 잘 안 돼서. 아까 몇 건 손님 다 가져가라.
맛있다, 언니. 어, 다 가져갈래.
너네 엄마랑 아버지랑 좀 드리라. 너네 엄마 아버지 좋아하실 거라.
진짜? 다 가져가라.
응. 가져가라.
다 가져가라.
응, 목말라.
근데 순실 언니가 하는 음식은 맛있기도 한데 고향 향수가 그대로 묻어있어.
어머, 응. 그러니까. 그리고 옛날부터 순실 언니 집에 가면 냉장고가 너무 깨끗해서.
음. 바닥에 머리카락 한 점 없어요, 진짜 언니네 집은.
음, 그러니까. 근데 역시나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서는 음, 깨끗해야 돼.
음, 음,
일단 일, 일차적인 건 위생이야.
음, 그쵸.
맞아, 맞아.
아니야, 괜찮아.
그러니까, 응? 나 그래서 안에는 안 들어갈래. 나는 위생적이지 못한 사람이 들어가면 안 돼.
맞아.
무슨 시간이에요, 언니?
브레이크 타임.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음.
음,
조금 쉬어간다 소리 같지.
응, 그치, 그치.
그러니까 휴식 시간.
어,
원래 노동 시간에 휴식 시간이 꼭 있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휴식이라는 게 욕심이 없어갖고 쭉 일하려고 했는데
음,
어.
노동 시간은 무조건 휴식이 있어야 된대.
아, 그래.
그래서
그치, 맞아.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 한 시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딱 있어.
음. 언니 브레이크라고 하지 마.
아.
우리 조선말이 있잖아.
브레이크 잠깐 쉬어간다 이거 아니야?
그치,
잠깐 쉬어간다 이거.
급정거, 급정거.
어, 급정지.
음, 야, 근데 야, 우리 순실 언니 아메리카노를 아이스박스라고 하던 언니인데 브레이크 타임도 알고.
북한에서는 정거라고 했잖아, 급정거.
야, 타임, 시간, 브레이크 밟는다 이거잖아. 브레이크 밟는다.
발레?
브레이크 밟는 시간이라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발레? 좋습니다. 브레이크는 밟는다.
역시 순실 언니다워.
그러면 내가 이 수정과,
뭐? 언니 또 뭘?
어머나, 수정과도 있어요?
음, 또 언니가
수정과인데, 어,
그 언니 거예요?
만드셨구나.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계피하고
아, 응,
아,
생강하고 그, 그 흑설탕으로 만드는 건데
응.
건강에 진짜 좋겠다.
어,
건강에 최고로 좋아. 근데 사람들이 이거 먹으라고 한 상에 하나씩 주는데
어,
공짜로?
가방에 넣어갖고, 어, 어, 이게 아니 먹으라고 주는데
공짜로 한 병씩 나요?
어.
가방에 넣어갖고 가. 그러면 내가 병원 가져와요.
음.
그러면 얼 때, 얼 때는 여기다 사탕이랑 다 담아갖고 저기 있어.
아, 병원 가져.
사탕이랑 다 담아갖고 갖고 와.
어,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이게 개인 집에도 다 갔다 온 병들이야 이거.
언니, 그럼 이거는 언니가 직접 만든 거예요?
<laughs> 그래요. 끓이지. 끓여지.
아, 파는 거 아니고?
어, 나 이거 마셔볼래.
안 팔어.
순실 언니가 만든 거.
그래 여기 앉아서 마셔.
멋진 태극기 벗어, 이 벗어, 벗어. 뭐합니까? 지금 동영상인데 사진으로 <laughs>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사진도 찍어.
제대로 찍으러.
제대로 찍어서.
뭐하냐, 이 진짜 태극기 앞에서.
태극기 너무 멋지다, 언니. 근데 식당 일 하면서 이렇게 태극기 단 거는 대한민국 역사상 우리 이순실 동부밖에
그래. 대한민국에 왔잖아. 나는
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산다는 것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그래.
음, 음,
나는 어디 가면 이
음.
어,
이거만 봐도 막 눈물이 나와.
맞아,
오,
막 눈물
맞아.
그렇죠.
나오고 막 가슴이 벅차 막.
태극기 맞아. 맞아, 맞아.
음, 그쵸.
자랑스러워.
오, 울지 말고.
아니, 어,
우리가 대한민국에 아니라면 지금 어떻게 살겠냐 생각해봐라고.
음. 아유, 그치, 언니. 난 무산광산 가서 탄광에서 일할 거야, 아마.
일하기엔 넌 죽었어.
어,
영양실조 걸려 죽었어.
맞아, 맞아.
돌가루 먹고
나도
어,
죽었어.
영양실조로 왔는데 지금 이거 봐 완전히 왕돼지가 돼갖고.
그래.
이거 봐, 이 대한민국에 와서 우리가 기회를 얻었잖아.
어, 맞아.
그런다는 걸 하나하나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해.
응,
그리고
그쵸.
그래.
이게, 이게, 이것만 봐도 가슴이 벅차.
응, 응.
그래서 셰프복이지만 대한민국 일부러 아니야 그냥 옷에다 이렇게 달한 거야.
어. 언니가 일부러 주문한 거예요, 이거를? 아,
야,
여기에 여기에 옷 수선실이 있어.
진짜? 어.
가면 달아달라면 다 달아줘.
야.
아, 아, 언니가 일부러 다셨대요.
일부러 달았어.
그래, 뭐 시원한 냉면을 달고 이래야 하는데 원래는 태극기를
어. 그러니까, 역시 언니는 멋져.
태극기 가자.
멋지다.
태극기라는 거래 아니야.
언니 세금도 많이 낼 것 같아.
대한민국 깃발이야.
<laughs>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깃발.
어, 대한민국 깃발.
음,
음.
우러러 모셔야 돼, 우리.
멋져요. <laughs> 멋져요. 자,
내가 어복 쟁반을 맛있게 해줄게. 한번 먹어봐.
어우, 좋습니다.
어, 오늘
기대하시라요.
네.
호강하는 날이네, 우리.
<laughs>
앉아있으라. 내가 나오라.
네.
이제 나와.
네.
네.
어, 그냥 반짝반짝반짝하네, 이거. 이 거울이요, 뭐요. 반짝반짝거려가지고 그릇들이 다.
아,
셀프 앞치마. 야, 오늘 순실 언니가 셀프라는 말들이 알고 여기다 이렇게 딱 써붙였을까. <laughs> 근데 왜 언니랑 이렇게 어울리지 않지, 셀프가? <laughs> 아, 떠보자, 떠보자. 오, 커튼도야. 북한식이네, 이 커튼은. 누룽지.
아, 곤드레 내가 먹었다.
가마솥 누룽지.
언니!
오호.
언니, 들어, 저 곤드레 우리 저번에 먹었던 곤드레 아니에요?
이 혼자서 그냥 부자 되려고 그냥 몇 개를 하는 거야, 대체.
저 곤드레 우리 저번에 먹었던 거 아니야?
어,
건두가 뭐야?
곤드레.
맛있게 생겼잖아.
어, 맞다, 맞다. 우리 그때 찍은 거야.
우리 그때 찍은 거죠?
광고하면서 찍은 거. 어, 광고하면서.
곤드레, 곤드레.
은하야.
어, 언니, 곤드레 맛있게 먹는 거.
근데 내일 열한 시 반에 예약 있어요? 여덟 명?
에?
예약?
여덟 시? 저녁?
아니, 열한 시 반.
어.
또 뭐야?
내일 계시죠?
대체, 아, 콩고물. 야, <laughs> 콩고물.
여기 있어.
산양유 단백질 콩고물.
인절미에다가 콩고물.
콩고물 이거 떡에다 발라먹는 거지, 여기.
아, 언니 한 떡에 발라먹는 거구나.
아, 아, 떡에다가,
어, 여기다 이렇게 콩고물 발라먹는 거.
언니, 인터넷에서 구매할 필요 없이 식당에 오면 다 살 수
어, 아,
어, 여기 있어.
있네?
어, 평양만두,
여러 가지 많아. 아직도 바깥에 안 나온 것들이 많아. 응.
음.
냉면 다 여기 들어있네.
그래, 이거 냉면, 만두.
언니, 아유, 얼마나 부자 되려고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브레이크 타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입니다.
아유, 모르나.
네 시부터 시작해요.
아,
아, 그러면 조금 쉬고
아니요.
어쩌나.
계세요.
아니, 지금.
날씨도 더운데.
되게 아, 요거 티비 촬영 때문에.
이렇게 육수를 붓는 거예요?
그래요. 저거 다 한우, 한우 소고기야, 한우 소고기.
어, 한우예요?
그렇지.
어, 아주 정교하게 그렇게 부어야 돼요?
아, 그러면 정성껏 만들었는데 정성껏 해야지.
어, 어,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저거 소고기
그러게.
언니, 이거 북한에서 김부자만 먹던 음식 아니었어요?
김부자도 못 먹지.
그래.
김부자도 못 먹어?
자, 저기, 저기 앞에 나가서.
와, 막 우리 애들 다 가자.
와,
자, 나가자, 나가서 또 찍어.
나갑시다. 나갑시다.
와.
아, 저기?
거기?
너네가 다리 망가뜨리는 거 말고 얼마나 좋았니 지금?
네. 이야, 푸짐하네요.
뭐, 이런 것도 사진 찍어야지.
<laughs> 어. 아, 불, 아, 이, 이거 익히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여기 붙는 거 아니요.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살살 끓으면 이제 어, 끓어.
어, 어, 끓어야 되는구나.
이제 내가 이제
음,
어허.
반찬이랑 다.
깍두기 봐.
벌써 깍두기 냄새 나는 거 봐. 와, 향이, 깍두기 향이 막, 어머머.
마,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아, 손으로, 손으로, 아유, 진짜.
음!
어, 깍두기 냄새 너무, 어머 세상에.
옥면.
북한, 북한 냄새. <laughs>
언니,
응?
김치 깍두기 맛 참 좋시다.
언니 이 손에서 대체 뭐가 나오는 거야?
맛있지? 깍두기.
<gasps>
이거 켰어? 아, 켰구나.
응.
와, 김치 깍, 깍두기도 언니가 다 만든 거예요?
아유, 만들지 않으면.
<laughs> 만들지 않으면 뭐.
이거는 우리가
콩나물?
콩나물도 어, 완전 고급스럽게 만든 콩나물이야.
콩나물. 와우. 또 있어요? 뭐 밑반찬이 뭐 이렇게 많아요?
우리 밑반찬.
어머머머머. 연근이잖아요.
이거 우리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데.
내 사랑 연근인데. 어머, 또 있어?
나도 영, 나도 영국 좋아해.
또 있어?
막 까뜩까뜩 채워.
어머, 언니 나 이거 백김치 내가 뜰게.
뭐 이렇게 가득가득 차 있어요? 백김치도 있어?
이거는 직접 와서 먹어야지 우리가 말로 백날 설명해도 맛을 표현 못해.
야, 야, 백김치 몰라.
어머, 근데 그릇이 자꾸 반짝거리니까.
백김치 없잖아.
<laughs> 너 그릇 어떻게 닦으면 이렇게 반짝반짝 또 닦냐?
그래?
어?
저 언니. <gasps> 야, 어머, 오늘, 오늘 내 생일이라고 합시다.
푸짐 푸짐. 세상에. <laughs> 생일이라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떡이 있어.
<laughs> 브레이크 타임에 우리가 이렇게 우리끼리 <gasps> 떡도 왔습니까?
어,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들어왔으니까 자, 떡을 어, 줘야지.
떡도 언니 만들었다 하지 마요.
이건 우리 공장 거야.
아, 공장에서, 언니네 공장에서?
어, 우리 떡은
아, 아. 그러면 만두도 떡 공장에서 가져오고 떡도 거기서 가져오는 거구나.
만두도 그렇지.
다 공장에서.
그렇지.
밑, 어, 어.
여기서 떡은 판매하는 게 아니라 손님들한테 이렇게 서비스로다가
서비스로?
아,
어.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머리띠가 있어요.
아. 어, 어머나.
어, 어.
요거는 이렇게 노예 같은 애들 머리 빼라고.
하나 더
어,
아, 이렇게 섬세할 수가.
묶어야지.
머리띠를 이렇게 해서 머리끈 이렇게 이렇게 머리끈.
어,
머리를 쏟으면서 막 냉면 먹잖아.
찰나.
머리칼이 막 국물이 육수에 툭툭 당기고 아유.
맞아.
우리 신랑 처음 만났을 때 그랬다니까, 진짜.
어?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고무줄 꺼내가지고 머리 묶더라니까.
어메. 이 수시개가 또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여기 거울이 달려가지고 아기자기하지요?
순실 언니가 되게 아기자기해, 보면.
맞아.
거울이 있어가지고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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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혀.
하하.
거울까지 있어요?
또 요거 요게 요게 길어서
야, 휴대용으로.
어.
일일이 또 칼로 다 잘라줘야 돼.
어, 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요거는 그러면 이건 훔쳐가는 사람 없어요?
가져가요.
그치?
가져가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서 많이 사놨어요.
어. 어.
내가 잘 훔쳐갔으니까.
아야.
<laughs> 나도 그랬으니까.
<laughs> 나도 그랬으니까.
<laughs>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어. 그래요.